안녕하십니까, 카멋진넘입니다. 이번 차량은 펠리세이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펠리세이드 화이트와 블랙 지금 현재 두 차량이고요. 지금 블랙은 가솔린 차량, 화이트는 디젤 차량입니다. 다 사륜 모델이고요. 지금 제가 이제 공교롭게도 어, 두 대가 지금 그 지금 같이 이렇게 출고 준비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블랙 차량 같은 경우는 오전 정도에 지금 출고가 될 거고, 어, 화이트는 지금 한 오후 정도 이렇게 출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블랙 차량은 출고 준비가 다 마무리됐고 화이트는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지금 현재 이 두 차량은 저희 카멋진넘이 가지고 있는 어, 신차 패키지, 그래비티 신차 패키지로 현재 어, 두 차종 모두 다 시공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블랙박스 추가 이렇게 지금 진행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블랙 차량 같은 경우하고 화이트 차량하고 이렇게 봤을 때 화면상하고 지금 저희가 실제로 봤을 때 좀 약간 차이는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은 어, 블랙 차량에서도 이렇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 반사 필름들, 지금 K등급이 저희가 지금 시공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은은한 에메랄드 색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부감이 없다는 것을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흰색 차량, 그 밝은 색상, 이 화이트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의 K등급 자체가 어, 잘 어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 차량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이 블랙 차량 같은 경우에 대해서 약간 꺼려 하시는 우리 고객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직접 이렇게 시공을 해 놓고 보시면은 정말 고급스럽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느낌을 한번 비교해 드리려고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두 차량 다 그래비티 시공이기 때문에 어, 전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K등급의 이십팔 퍼센트 현재 시공이 되었습니다. 측후면은 십사 퍼센트입니다. 십사 퍼센트 저희가 일반적으로 어, 전면은 이십팔 퍼센트의 투과율, 측후면은 십사 퍼센트의 투과율을 저희도 이제 과-, 많이 권해드리긴 합니다. 왜냐면은 어, 주행을 하고 고객님께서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어, 프라이버시 기능도 정말 무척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안전에 대한 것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저희는 그래도 십사 퍼센트대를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십사 퍼센트의 투과율을 가지고 있지만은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반사의 특성상 실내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거짓 약간 보일라 말라 할 정도는 되긴 하지만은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타시는데 어, 실내에서 봤을 때 어, 이렇게 프라이버시 개념 같은 경우가 그래도 어, 특별히 많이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뒤쪽 같은 경우 보시더라도 보시면은 요 블랙 계열의 에메랄드 색상이 어, 그래도 은은하게 이쁩니다.
이제 그늘에서 봤을 때 아까 방금 어 우리 저기 햇빛에서 본 거고 지금 현재 그늘에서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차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차이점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께서도 어, 접근하시는데 용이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측후면은 이 두 차종 모두 다 십사 퍼센트고 어, 진행이 돼 있고, 지금 블랙 차량 같은 경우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 그 다음에 어, 우리 화이트는 요즘 그 한문철 티비에서 많이 하고 있는 그 블랙박스가 그래도 쓸만합니다. 가성비 좋고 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아, 블랙 차량을 보시면은 이제 제가 출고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 전면은 이십팔 퍼센트대 현재 진행이 되어 있고 측후면은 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시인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너무 뛰어납니다. 정말 좋습니다. 십사 퍼센트하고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조합을 했을 경우에, 그래서 고객님께서 타시는데 진짜 그 부분가 먹고 어, 타시는데 만족감을 정말, 아, 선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가 고객 위치에 맞게끔 블랙박스는 어, 이쪽에 지금 현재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그래비티 패키지에서도 하부 코팅이 있습니다. 엠에스 폴리머죠. 그래서 이 두 차종 모두 엠에스 폴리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요 타이어에서 요 실내 안쪽으로 문짝으로 들어가는 이 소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저희가 거짐 다 이렇게, 어, 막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철판 떨림이나 이런 것도 같이 잡았죠. 이양하면서 이렇게 두껍게 많이 잡아놨습니다. 많이 틀리죠. 철판 자체 소리가 지금 현재 방음 패드로 이렇게, 어, 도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엠에스 폴리머까지 또 저희가 진행을 해놨기 때문에, 어, 타이어 소리가 실내로 들어가는 그런 소음들을 많이 잡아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틀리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어, 패키지 중에 이제 우리 고객님께 제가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는 게 있죠. 피피에프에 관련돼 있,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라이트라든지 그 다음에, 어, 엣지, 그 다음에 요 캐치, 요 라인들, 그 다음에 주유구, 그 다음에 트렁크까지 기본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저희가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요즘 그래도 저희 쪽으로 많이 방문을 해주고 계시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필러 부분들까지, 요 지금 현재 있는 이 필러들이 스크래치 많이 납니다. 세차만 하게 되면 바로 나기 때문에 하이 글로시라 요 필러 부분까지 저희가 아, 피피에프를 시공을 해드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 저희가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내 냄새 제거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어, 신경을 써서 진행이 됐다 보시면 됐고, 아, 그리고 저희가 좀 이제 좀 펠리세이드가 금액대가 그래도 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하부 코팅이라든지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음, 하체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근데 저 엔진 커버가 좀 많이 좀 부실해요. 그래서 원가 절감을 하신 것 같은데, 아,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엔진 커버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더 써줬으면 하는 어, 저희 바람이기도 합니다. 너무 노출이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하체에서 들어가는 어, 공기 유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원활하지 못하고, 혹시라도 어, 아, 아래쪽에서 봤을 때 이물질이 들어간다고 하게 되면은 그런 충격에 의해서 부품 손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한번 아래로 한번 봐볼까요? 제가 볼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어, 여기 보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 부분들을 좀 커버를 씌워줘야 되는데 안 씌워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행을 할 때 혹시 좀 안 좋은 것들, 고속도로 주행한다든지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어, 혹시 치게 되면은 아, 당연히 부품에 손상이 많이 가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조금씩 이렇게 신경을 좀 써주시면은, 차 봤을 때는 펠리세이드, 저는 제가 펠리세이드도 가지고 있지만은 정말 어, 잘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좀 신경을 써 주신다면은 우리 고객님들께서도 항상 행복하게 차량을 운전할 수 있는 어, 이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